기안84는 왜 조용할 때마다 말이 붙을까? 기안84가 예능에서 조용해질 때가 있습니다. 모두가 웃고 있고 말이 빠르게 오가고 있는데 그 사람만 말을 하지 않을 때입니다. 그 순간은 이상하게도 그냥 지나가지 않습니다. 조용했을 뿐인데 사람들은 그 장면을 한 번 더 보게 됩니다. 기안84가 말이 없을 때면 반응이 따라옵니다. 왜 저러는지 묻는 사람이 있고 불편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예의 없어 보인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그 침묵의 의미가 붙기 시작합니다. 어떤 사람은 그 침묵을 무례하다고 느낍니다. 말해야 할 자리에서 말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태도를 문제 삼습니다. 조용한 건 선택일 수 있는데 그 선택이 의도로 읽히는 순간이 생깁니다. 반대로 어떤 사람은 그 침묵이 가장 솔직해 보인다고 말합니다. 억지로 웃기려 하지 않는 것 같고 꾸며진 반응이 아닌 것 같다고 느낍니다. 같은 장면을 보고도 사람들이 느끼는 건 전혀 다릅니다. 그래서 그 순간은 그냥 예능 장면이 아니라 논쟁이 됩니다. 기안84가 무슨 말을 했는지는 점점 중요하지 않아집니다. 그가 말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, 그 자체가 이야기의 중심이 됩니다. 사실 예능에서 조용한 장면은 드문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모든 순간에 말이 필요한 건 아니고 모든 장면이 웃음으로 채워질 필요도 없습니다. 그런데 기안84가 조용해질 때만은 그 침묵이 그대로 남지 않습니다. 아무 행동도 없었는데 사람들은 그 안에서 태도를 읽고 성격을 해석하고 의도를 상상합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많은 이야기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논쟁은 기안84가 무엇을 했는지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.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어떤 기준으로 그 장면을 보고 있는지에서 시작됩니다. 조용함을 불편함으로 읽는 시선이 있고 조용함을 진짜 같다고 읽는 시선이 있습니다. 그 두 시선은 같은 장면 앞에서 항상 부딪힙니다. 기안84가 예능에서 조용해질 때마다 논쟁이 생기는 이유는 그 침묵이 아무 의미도 없어서가 아니라 사람마다 너무 다른 의미를 붙이게 되기 때문입니다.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계속 말을 하게 되는 순간 그 장면은 예능 장면이 아니라 사람들의 기준이 드러나는 장면으로 남습니다. 기안84의 침묵은 그 자체보다 그 침묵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반응 때문에 계속 이야기됩니다.